인생이 재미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만 웃음을 잃은 것 같고 하루가 길고 공허하게 느껴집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반가움보다 한숨이 먼저 나오고 예전엔 커피 한 잔에도 웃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저 시큰둥할 뿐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 이제 늙었구나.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나이가 아니라 마음이 지친 것입니다. 인생이 재미없다고 느껴질 때는 누구나 있지만 그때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남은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은 실제 어르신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인생이 재미없을 때 반드시 해야 할 다섯 가지 마음의 행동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경기도 안성에 사는 칠십오 세 박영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사시게 된 후 박 어르신은 한동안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고 합니다. 텔레비전만 켜놓고 하루 종일 멍하니 있다가 문득 거울을 보았는데 자신이 너무 낯설고 쓸쓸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박 어르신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스스로에게 말을 걸기로 했습니다. 영순아, 오늘도 살아있네, 잘했어. 이 한마디를 하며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 보였다고 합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어느 날 이웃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요즘 얼굴이 화사해졌어요. 그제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억지로라도 웃으니 마음이 따라온다는 걸요. 인생이 재미없을 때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억지로라도 웃어보는 것입니다. 웃음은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마음의 리셋 버튼입니다. 의학적으로도 웃음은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스트레스를 낮추고 면역력을 올려줍니다. 그러니 아무 이유 없어도 거울 앞에서 한번 웃어보세요. 그 순간부터 마음의 독이 풀리고 세상이 조금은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서울 성북구에 사는 칠십이 세 이정자 어르신의 경험입니다. 늘 건강검진에서는 이상이 없었지만 불면증과 두통에 시달렸습니다. 병원에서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했지만 본인은 억울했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은 바쁘다며 연락이 뜸했고 친구들도 하나둘 멀어졌습니다. 하루 종일 하소연을 하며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몰라요. 다 그 사람들 때문이에요. 그런데 상담을 맡은 심리치료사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하루에 몇 번이나 고맙다는 말을 하세요? 그 질문에 어르신은 아무 말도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이정자 어르신은 습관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남을 탓하고 싶을 때마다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말을 세 번씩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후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인생이 재미없을 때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남 탓을 멈추는 것입니다. 세상이 내 뜻대로 안 되더라도 괜찮다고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사람은 세상을 바꾸는 것보다 자신을 다스릴 때 훨씬 더 평화로워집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대전의 팔십 세 김순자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평생 시장에서 장사를 하며 자식 키우느라 바쁘게 살았지만 은퇴 후엔 하루가 너무 길어졌다고 합니다. 어느 날 텔레비전에서 어르신 그림 교실 모집 광고를 보았고 호기심이 생겨 신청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손이 떨려 붓을 제대로 잡지도 못했지만 매일 삼십 분씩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색감이 살아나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재밌는 줄 진작 알았으면 진작 그렸을 텐데. 인생이 재미없을 때 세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걸 배우는 것입니다. 배움은 젊음을 되찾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노인은 뇌의 신경세포가 다시 자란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거나 일기를 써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대단한 공부가 아니라 새로운 시도를 하는 마음입니다. 배우는 순간 사람은 살아있다는 걸 느낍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에는 공통된 진리가 있습니다. 인생이 재미없을 때 사람들은 외부 환경을 바꾸려 하지만 실제로 필요한 것은 마음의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웃음을 선택하고 남을 탓하지 않으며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 지친 마음을 되살리는 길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를 더 보탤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을 괜찮다고 인정하는 일이고 또 하나는 모든 것을 붙잡지 말고 조금은 놓아보는 용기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지만 행복은 여전히 아주 단순한 데서 찾아옵니다. 웃음 한 번, 감사 한마디, 새로운 시도 하나. 그것만으로도 인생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인생이 재미없다고 느껴지는 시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역할이 줄어들고 세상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을 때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그러나 그 시기를 그냥 흘려보내느냐, 새로운 전환점으로 삼느냐에 따라 인생의 후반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재미없는 인생을 다시 활력 있게 만드는 다섯 가지 방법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제로 삶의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심리적 행동적 전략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억지로라도 웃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웃음을 감정의 결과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웃음은 감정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뇌는 우리가 억지로 웃는 표정을 지을 때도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이 분비되었다고 착각합니다. 이것은 뇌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하루에 한 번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말을 걸며 웃어보세요. 잘하고 있어. 오늘도 살아있네. 괜찮아. 그 말 한마디가 뇌의 반응을 바꾸고 면역력을 높이며 하루의 기분을 긍정적으로 이끕니다. 웃음은 인생의 근육입니다. 꾸준히 사용해야 단단해집니다. 두 번째 전략은 탓의 언어를 수용의 언어로 바꾸는 것입니다. 재미없고 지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세상을 원망합니다. 남편 때문, 자식 때문, 운이 나빠서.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순간 내 감정의 주도권은 남에게 넘어갑니다. 반대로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말을 반복하면 뇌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세상을 바꾸는 일은 어렵지만 시선을 바꾸는 일은 오늘부터 가능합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는 순간 마음은 놀랍도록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여유 속에서 삶의 재미가 다시 깨어납니다. 세 번째 전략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의 뇌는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신경세포가 다시 자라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이것은 노년의 우울감과 인지 저하를 막는 가장 강력한 처방입니다. 배움이 꼭 어려운 공부일 필요는 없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배우거나 노트에 손글씨 일기를 쓰거나 유튜브로 새로운 요리를 따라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배우는 순간 뇌는 나는 아직도 가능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가 삶의 동기를 다시 불붙입니다. 배움은 젊음의 연료입니다. 나이를 막을 수는 없지만 배움의 끈을 붙잡은 사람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자꾸 비교에 흔들립니다. 다른 사람은 여행 다니고 손주 돌보며 활기차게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할까? 하지만 비교는 마음을 병들게 하는 독입니다. 중요한 것은 남보다 나은 삶이 아니라 나답게 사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일이라도 해냈다면 스스로에게 칭찬해 주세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이 말을 매일 한 번씩만 진심으로 해보세요. 이 문장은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해 자신감을 회복시킵니다. 자신을 인정하는 사람은 세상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인생의 주인은 남이 아니라 자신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우리는 평생 붙잡으며 살아왔습니다. 사람을, 기대를, 미련을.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행복은 쥐는 힘이 아니라 놓는 힘에서 생깁니다. 마음의 공간을 비워야 새로운 빛이 들어옵니다. 자식이 내 뜻과 다르다고 붙잡지 말고 배우자가 내 마음 같지 않다고 괴로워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을, 나는 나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관계의 거리에는 적당한 공기가 필요합니다. 억울했던 일, 미워했던 사람, 후회되는 과거까지도 이제는 놓아줄 때입니다. 놓는다는 건 잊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그 감정에 끌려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비워야 진짜 평화가 들어옵니다. 이 다섯 가지 전략을 삶에 적용해보면 인생의 색이 달라집니다. 웃고 탓하지 않고 배우고 자신을 인정하고 내려놓는 것. 이 단순한 다섯 가지가 인생의 무게를 줄이고 마음의 온도를 올립니다. 사람들은 종종 재미를 특별한 사건에서 찾지만 진짜 재미는 평범한 하루를 다르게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햇살을 바라보며 고맙다고 속삭이고 커피 한 잔을 음미하며 웃을 수 있다면 이미 삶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인생은 누가 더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깊이 느끼느냐의 문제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요즘 왜 이렇게 허무할까, 하루가 길게만 느껴진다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억지로라도 웃기, 누군가에게 고맙다고 말하기, 새로운 걸 배우기, 스스로를 칭찬하기, 그리고 한 번쯤 그냥 놔두기. 이 작은 다섯 가지 행동이 마음의 방향을 바꿉니다. 행복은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이 재미없을 때는 멈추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시 켜는 순간입니다. 세상은 그대로지만 내 태도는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불빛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내일은 오늘의 선택으로 달라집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웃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공감과 댓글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여러분이 삶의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며 서로의 마음을 비춰드리겠습니다.